오늘 함께 은혜를 주고받을 말씀은 느헤미야 육 장 십오 절로 십구 절입니다. 느헤미야 육 장 십오 절로 십구 절 한 절씩 교독하신 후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어, 성벽 역사가 오십이 일 만인 엘룰월 이십오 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또한 그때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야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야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으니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의 아들 여호하난도 베레갸의 아들 므술렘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으므로 유다에서 그와 동행한 자가 많으니라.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 내 말도 그에게 전하매 도비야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아멘. 어, 이 본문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선한 손 두 번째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가족 여러분, 어, 이런 말이 있죠. 가재는 개편이다. 손은 팔은 안으로 굽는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 그렇죠. 우리는 먼저 가족, 친구, 가까운 사람들을 먼저 챙기고 편이 되어줍니다. 그게 사람의 자연스러운 반응이며 어, 인지상정이죠. 그래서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정이 중요한 나라 아닙니까? 그래서 나 그 사람하고 친해, 나 그 사람하고 가까워라는 친분을 과시하면서 어떤 때는 옳고 그름을 따르지 않은 채 무조건 도와달라고 부탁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 편이 되어줘 라고 얘기했다가 거절당하면요, 섭섭하다, 서운하다 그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예를 들어보면요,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들이 심하게 말다툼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말해도 화해가 되지 않자 가까운 사람한테 물어보기로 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설명했는데 어, A랑 B 중에 누구 편이 될까요? 친한 사람 편. 옳고 그름을 판단하기도 하지만요, 더 중요한 것은 누가 더 친한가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친한 사람이 객관적으로 판단해서 네 잘못 같아 라고 얘기하면요, 토라집니다. 그 시비는 중요하지 않고 너 나랑 친한데 왜 그래? 라고 반응하기 때문이죠. 여러분도 아마 가까운 분들이 이 말도 하지, 말도 되지 않은 부탁을 할 수도 있고요. 이유 불문하고 내 편 되어줘 라고 했을 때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자, 느헤미야 오늘 열세 번째 이야기죠. 느헤미야 어떤 자입니까? 모든 것을 다 갖춘 자. 믿음은요, 말할 것도 없죠. 왕 앞에서도 하나님께 짧게 기도하는 저 믿음이 대단한 자였고요. 능력은 뭐 탁월합니다. 페르시아의 높은 관직에 있었고요. 총독이 되어서 흩어진 백성들의 마음을 모아서 성벽을 나와 있죠. 오십이 일 만에 재건합니다. 그래서 선교사이자 정신과 교수였던 존 화이트라는 사람은 탁월한 지도라는 책에서 느헤미야를 모세 이후에 가장 탁월한 리더이며 지도자라고 평가합니다. 저도 동감합니다. 믿음이 좋았고요. 능력도 출중했습니다. 그러면 성품은요? 인격은요? 어, 동생 하나니와의 이야기를 보게 되거나 상관인 아닥사스다 왕과의 사건을 보게 되면요, 성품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관계를 잘 맺고요, 많은 사람들을 품어주는 넓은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요, 측근들이, 가까운 사람들이 말도 되지 않는 부탁을 하고 무조건 내 편이 되어줘 라고 했을 때 느헤미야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성품이 좋으니까 다 들어줍니까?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선한 손 두 번째, 제가 이월 십육일 날 하나님의 선한 손 말씀을 나눴는데 오늘은 두 번째로 그 말씀을 나눔을 통해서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을 통해 나눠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사람관계 참 어렵습니다. 느헤미야 말씀 보면서 아마 이름이 익숙하실 겁니다. 산발랏, 도비야, 게셈. 어떤 사람들이죠? 이스라엘의 원수, 이스라엘의 대적. 느헤미야가 총독으로 오기 전에는 예루살렘에서 안방 노릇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혔고 막대한 부를 축적했습니다. 나쁜 사람들이죠. 느헤미야가 총독으로 온 다음에는요, 성벽 재건을 사사건건 방해합니다. 그리고 지난주 말씀 기억나시죠? 거짓말과 속임수와 협박과 모함으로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했고요. 심지어 제사장을 매수해서 느헤미야가 위기에 처하도록 만듭니다. 근데 오늘은요, 한 명이 부각돼서 나오고 있으니, 자, 그 다음 말씀 보시겠는데요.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의 아들 여호하난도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으므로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여기 나와 있죠. 도비야. 도비야가 두 번 나오는데요. 오늘 읽으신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 여섯 번 나옵니다. 도비야가 누구였죠? 산발락의 참모. 어, 이스라엘을 괴롭힌 그런 무리들이 있는데 산발락이 우두머리고 도비야가 산발락의 참모로서 이인자입니다.
그런데 이 도비야가 스가냐의 사위가 됩니다. 스가냐가 누구냐면요, 아라의 아들 스가냐. 바벨론에서 포로로 귀환했을 때 한 명이 아라입니다. 그 아들이 스가냐인데 아셀지파입니다. 근데 아셀지파인데 하나님을 대적하는 암몬 족속 산발랏을 도비야를 사위로 맞아들입니다. 뭔가 지금 옳고 구분을 판단하지 못하는 거죠. 심지어 므술람, 도비야의 아들과 므술람의 딸을 혼인시킵니다. 그럼 므술람과 도비야는요, 사돈지간입니다. 스가냐의 사위이면서 도비야가 므술람과는 사돈지간입니다. 근데 므술람은요, 이 스가냐보다 더 레벨이 높이 있습니다. 레위지파이며 제사장. 그리고 느헤미야 삼 장 말씀 보시면요, 성벽 재건을 할 때 무려 두 군데나 책임졌던 자가 므술람입니다. 근데 그런 므술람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벽 재건을 방해한 도비야를 사돈으로 맞이합니다. 그럼 안 되는 거죠. 게다가 나와 있죠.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다. 즉 유다 중에 도비야랑 친한 사람들이 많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가냐가 어떤 짓을 하냐면요, 느헤미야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느헤미야, 어, 도비야 좋은 사람이야. 좋은 일 많이 했어 라면서 그렇게 부풀립니다. 지금 도비야가 산발랏께 성벽 재건을 방어하고 있는데 도비야가 좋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왜요? 사위니까, 친하니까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럼 므술람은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느헤미야의 일거수일투족을 도비야에게 다 보고합니다. 지금 도비야가 산발랏께 뭐 하려고 했죠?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지난주 속임수와 모함과 협박으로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했는데 모든 동선을 도비야한테 보고합니다. 왜요? 사돈이라고. 자, 이렇게 느헤미야는 참 곤란한 지경을 맞이했습니다. 주위에 대적들이 있는데 그 대적과 친한 사람들이 그 대적을 좋게 말하고 자신의 행동거지를 모두 말해서 죽이려 하니 얼마나 곤란하겠습니까? 근데 느헤미야가 어떻게 하죠? No! 라면서 거절합니다. 우리 지난주 봤죠? 안 간다! 만나지 않겠다! 너희와 하나님이 함께하자느니 난 보지 않겠다라면서 딱 거절합니다. 지혜로운 거죠. 용기가 아주 많은 거죠. 하지만 그게 전부일까요?
사실 우리 인생은요, 성벽을 쌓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주제가 성벽 재건인데 우리 인생도 성벽을 쌓는 거죠. 아마 여기 계신 분 중에서 맨 땅에서 벽돌 하나씩 쌓아서 성벽을 지으신 분도 있을 겁니다. 근데 성벽을 쌓다 보니까 성벽이 무너지는 경우도 있죠. 경제적인 어려움이 올 수도 있고 예상하지 못한 어려움이 와서 열심히 쌓던 성벽이 무너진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다시 쌓아야죠. 우리의 성벽. 근데 성벽을 어떻게 쌓아야 됩니까? 우리는 뭐 얘기할 겁니다. 믿음으로 쌓아야 된다. 예, 맞습니다. 그리고 옳은 방법과 정당한 절차를 통해서 성벽을 쌓아야 됩니다. 우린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결과와 열매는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결과 중심주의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과정 중심주의자입니다. 왜? 우리는 선하고 옳은 방법으로 성벽을 쌓고 하나님이 그 결과를 책임지신다 라고 믿는 것이죠. 지금 사회는 그렇지 않죠. 결과 중심주의입니다. 결과만 좋으면 돼. 과정, 절차는 중요하지 않아. 이건 세속적인 방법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동기와 원인과 이유와 절차와 과정이 모두 정당해야 되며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그렇게 성벽을 쌓는 중에 많은 일이 발생하죠. 그리고 아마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좋은 일이죠. 성벽을 쌓는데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 도와준다. 좋은 일입니다. 근데 만약 우리 가까운 측근이 말도 안, 말도 되지 않는 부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유 불문하고 내 편 되어줘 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뻔히 보아도 잘못된 일이고 뻔히 보아도 불인데 내 편 되어줘 라고 한다면 우린 그리스도인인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나와 있죠. 느헤미야처럼 No! 거절하면 됩니다. 느헤미야처럼 그건 아니야 라고 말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면요, 오늘 설교는 끝났습니다. 그러면 내용은 간단하죠. 우리 삶 가운데 성벽을 쌓을 때 친한 사람이 불의한 부탁을 할 때는 거절하면 된다. 끝! 근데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하고 싶은데 그 부탁 거절하기 쉽지 않고요. 게다가 그 부탁을 한 사람이 내가 너무너무 어려울 때 날 도와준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나 지금 어려워 라고 도움을 청하는데 뭔가 잘못됐거든요. 그거 아닌 것 같거든요. 근데 내가 도움을 받았으니 그것을 냉정하게 거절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그 부탁한 자가 가족이면 어떻게 할 겁니까? 내 가족이며 내 친척이며 내 친한 친구이며 내 자녀인데, 분명히 잘못된 부탁인데 그 부탁을 할 때 우리가 단칼에 거절할 수 있을까요? 엘리요, 물론 잘못했죠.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잘못했을 때 호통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제물을 훔쳤거든요. 그때도 간단하게 주의만 줬고요. 홉니와 비느하스가 성전에서 여인들과 못된 짓을 합니다. 그때도 그냥 혼만 냅니다. 주의만 줍니다. 잘못한 거죠. 근데 왜 그렇게 합니까? 아들이니까. 혼내지 못하는 겁니다. 다윗도요, 어, 큰아들 암논이 여동생 다말을 강간했죠. 어떻게 합니까? 그냥 덮습니다. 후에 셋째 아들 압살롬이 형인 암논을 죽입니다. 근데 또 어떻게 하죠? 역시 덮습니다. 물론 본인의 그 간음죄와 살인죄가 생각나기 때문에 할 말이 없을 수 있지만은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아버지가, 왕이 혼내야죠. 징계해야죠. 하지만 암논에게도 압살롬에게도 한마디도 못하니 아들이니까 그런 겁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원칙, 원리는 압니다. 가족이라도 잘못된 부탁을 하면 들어주면 안 된다 라고 알고 있지만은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 마음도 그렇지 않죠. 잘못인 걸 알면서도 내 자녀니까, 가족이니까 도와주고 싶은 것이 우리 인간의 마음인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시기를. 아멘. 자, 그 다음 말씀 보시겠는데요. 어, 성벽 역사가 오십이 일 만인 엘룰월 십오 일에 끝남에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룬 것인 것을 앎이니라. 아멘. 음, 느헤미야를 우리가 쭉쭉쭉 보게 되면요, 정말 형통한 자입니다. 너무 일이 술술 잘 풀리거든요. 우리는 이해하죠. 어, 능력도 있지, 성품도 좋지, 믿음도 좋지 라고 우리가 인정하기 때문에 아, 형통한 자가 맞아 라고 인정할 수 있지만 그것만으로 설명이 좀 부족해 보입니다. 패망한 국가의 백성이 포로로 끌려간 할아버지의 아버지의 아들 손자가 느헤미야인데 어찌 대제국 페르시아의 이인자가 될 수 있겠으며 어찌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재건할 수 있었겠습니까? 단순히 느헤미야가 능력이 좋아, 성품이 출중해가 전부가 아닙니다. 그게 뭐죠? 오늘 설교 제목이죠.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와주었다. 어떻게 확인할 수 있죠? 저기 나와 있죠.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그들이요 누구냐면요, 이방 족속들입니다. 이방 족속들, 뭐 블레셋, 암몬, 모압, 페르시아, 이방 족속들이 패망한 국가인데 성벽을 쌓았네? 저들이 한 거 아니야. 하나님이 도우신 거야 라고 인정하고요. 위에 모든 대적, 대적은 누구죠? 산발랏, 도비야, 게셈. 성벽 재건을 방해했고 느헤미야를 죽이려 했던 산발랏도 도비야도 인정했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이 느헤미야를 도왔다. 아멘. 사랑하는 교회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선한 손이 여러분들의 모든 삶을 도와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평생 성벽을 쌓습니다. 그게 믿음의 성벽이건 일의 성벽이건 물질의 성벽이건 자녀의 성벽이건 우리는 성벽을 쌓습니다. 그 성벽을 쌓을 때 하나님의 손이 함께해서 그 성벽을 다시 세우고 일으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 우리 인간관계들 참 애매할 때가 있죠. 이런 때입니다. 가까운 사람이 청탁하고 가까운 사람이 부탁할 때 어찌해야 할까? 단칼에 베어버릴 수 있지만은 우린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끊는 것이 맞지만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님 어찌합니까? 라면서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와주시기를 기도하시고 소망해야 됩니다. 그럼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 성벽도 쌓아주시고 모든 인간관계에서 승리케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도 고백하시고 주위 사람들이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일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이 당신과 함께합니다. 아멘. 이게 오늘 제가 나누고 싶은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시기를.
우리 삶에서 예를 들 수도 있겠지만요, 성경에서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삭이 그랄 땅으로 피난 갔죠. 흉년이 들어서 피난 갑니다. 나그네입니다. 그 지역에 익숙하지 않은데요. 창세기 이십육 장 말씀 보시면요, 농사를 지으니까 백 배의 결실을 맺습니다. 이게 가능하지 않은 얘기죠. 그리고 아시죠? 땅을 팔 때마다 샘이 터지고 우물이 파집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러자 그랄의 왕 아비멜렉이 이삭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당신과 함께 하심을 내가 똑똑히 보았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이삭이 고백한 게 아니라요, 이방 왕이 하나님이 이삭과 함께해서 이삭이 번성하고 충만함을 인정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라고 인정을 합니다. 솔로몬은 지혜왕이죠. 스바 여왕이 그 지혜를 듣고 싶어서 이스라엘을 찾아옵니다. 솔로몬을 만나죠. 어떻게 고백하죠? 당신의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가 들은 소문은 절반도 미치지 못한다. 하나님이 함께한 너와 내 백성은 복이 있다. 라면서 하나님을 높이고 솔로몬을 칭찬합니다. 한 명 더 얘기할게요. 모세는요, 그 아론이 이 우상숭배를 조장하지 않았습니까? 물론 백성들이 와서 우상숭배를 요구했는데 아론이 그냥 거기에 동조해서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모세가 동생이죠. 형 아론을 호통을 칩니다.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찌하였기에 당신은 이 같은 죄를 범했습니까? 라면서 형을 꾸짖습니다. 이거 쉽지 않죠. 형인데, 형인데. 근데 그 후에 형과 누나 미리암이 함께 모세를 비방합니다. 그때는 모세가 잠잠합니다. 형도 형이거니와 누나 미리암은 엄마 같은 존재거든요. 누나한테 어떤 말도 하지 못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너희가 어찌하여 나의 종 모세를 비방하느냐 라면서 아론과 미리암을 꾸짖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 사랑하는 교회 가족 여러분, 그동안 많은 성벽을 쌓으셨을 겁니다. 어떻게 그 성벽을 쌓으셨습니까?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성벽을 쌓으실 겁니까?
쌓을 게 너무나 많거든요. 우리의 건강의 성벽, 믿음의 성벽, 물질의 성벽, 자녀의 성벽, 인간관계의 성벽을 쌓아야 되는데 어떻게 쌓으실 겁니까? 물론 우리가 해야 될 것 해야 됩니다. 능력도 필요하고요. 지혜도 필요하고 관계도 잘 맺으면서 잘못된 부탁하면요, no! 라고 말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장 소망하며 바랄 것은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시기를 바라며 소망하는 겁니다. 왜? 너무나 많은 일이 발생하거든요. 우리의 능력 이상의 일들, 우리의 지혜 이상의 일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수없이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 힘만으로는 그 성벽을 쌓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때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소망하고 기도하고 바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교회 식구들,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셔서 성벽을 쌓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자녀와 가족과 모든 인간관계도 하나님의 선한 손이 함께 하셔서 승리하시고 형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의 모든 인생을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시고 인도하심을 통해서 느헤미야처럼 믿음의 성벽과 삶의 모든 성벽을 쌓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마지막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마지막 말씀, 우리 너무 좋아하는 말씀이죠. 함께 읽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심을 통해서 인생의 모든 성벽을 쌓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번 적용입니다. 적용. 첫 번째 있습니다. 자, 시작. 옳은 방법과 성실함으로 우리의 성벽을 쌓자. 아멘. 두 번째 있습니다. 시작. 무엇보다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시기를 바라자. 아멘. 우리의 모든 삶, 특별히 인간관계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심을 통해서 여러분의 성벽이 아름답게 재건되어지고 쌓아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